직곡의 고사성어. 오늘은 견인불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견인불발의 뜻은 굳세게 참고 견디어 마음을 빼앗기지 않음을 말합니다. 이 말은 송나라 학자이자 시인이며 서예가인 소식의 조조론에 나오는 말이다. 조조론은 북송의 소식이 조조에 대한 인물 평론인데 고문관지 권십에 수록된 말이다. 조조는 한나라 문제와 경제 때 문신으로 재주와 식견이 뛰어나 좋은 계책을 많이 내었다. 경제가 즉위하고 자주 경제와 독대하여 자신의 계책을 실현하였으며 어사대부가 되자 제후들의 세력이 너무 강성해서 장차 나라의 큰 우환이 될 것을 우려하여 제후들의 봉지를 삭감하여야 한다고 주장하여 오나라와 초나라 등 칠국이 조조를 처단한다는 명분을 내걸고 반란을 일으켰다. 조조가 경제와 함께 이들을 토벌할 계책을 논의하고 있었는데 원앙과 두영이 입궐하여 경제에게 조조를 처형하면 제후들이 반란을 그칠 것이라고 진언하자 전쟁을 두려워한 경제가 이를 받아들여 조조에게 저자를 순행하라고 속여 동쪽 시장에 보내 처형하게 하니 조조는 관복을 입은 채로 영문도 모른 채 참수되었다. 소식은 조조의 처신이 자기 자신의 안전만을 도모하다가 오히려 자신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하였다고 통렬히 논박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온다. 고지입대사자 불유일초세지제 역필유견인 불발지지. 옛날에 큰일을 이룬 사람들은 단지 시대를 뛰어넘는 재주가 있었을 뿐 아니라 반드시 굳게 참아 뽑을 수 없는 의지가 있었다. 뛰어난 재주와 피나는 노력은 사람이 큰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꼭 있어야 할 두 가지 요소이다. 그런데 사람이 타고난 재주는 저마다 다르고 일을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발휘하는 의욕과 의지가 또한 저마다 다르다. 재주가 많은 사람은 힘을 적게 들이고도 큰 일을 해내지만 남보다 재주가 모자란 사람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하여야 남을 따라잡을 수 있다. 그러나 재주만 믿고 설치는 사람은 경망스러워 큰 일을 그르칠 염려가 있고 물불을 가리지 않고 의욕만으로 밀어붙이는 사람은 별 성과도 내지 못하고 몸이 먼저 지쳐버리기 쉽다. 그러니 재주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고사성어 견인불발의 뜻을 명심하여 어려운 상황을 맞아도 참고 견디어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굳세게 참아내어 원하는 큰 목표를 달성하길 바란다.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는 견인지종가 있다. 이상 직곡의 고사성어 견인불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